철현금과 타악기를 연주하는 한솔잎입니다. 어, 저는 이천십칠 년에 솔리스트로 데뷔한 후에 어, 매년마다 한솔잎 Close-Up이라는 시리즈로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시리즈는 지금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익숙한 사운드와 음악을 통해 어, 기억의 회귀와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획한 프로젝트입니다. Closeup 시리즈의 세 번째 콘서트로 사라진 것들로부터 두 번째 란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의 첫 콘서트였던 사라진 것들로부터를 깊게 파헤치고 확장해서 만들게 되었어요. 음, 지금 나에게서 사라진 것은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아, 그리고 지금까지는 철현금보단 타악기의 비중이 높은 공연들을 해왔는데요. 이번 콘서트에서는 운라 두 곡 빼고는 모두 철현금 곡으로 구성해 보았어요. 픽업 철현금을 통해서 더 다채롭고 새로운 사운드의 음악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사라진, 채워진, 자유, 아날로그, 이별. 이 단어들은 제가 이번 콘서트에서 들려드릴 음악들의 주제들이에요. 어, 이 외에도 다양한 이야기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자신에게 사라진 것과 그 자리에 채워진 것들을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